안녕하세요. 새로운 아파트 현장을 소개해드리는 소문난 아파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자, 울산의 자, 동구, 남구, 북구도 아닌 중구에 새로운 현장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와 봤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우성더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가시죠. 네, 모델하우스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자, 오늘 소개 도와드릴 분, 자, 짜잔!
안녕하세요. 더폴 우정에 근무하고 있는 차은주 팀장입니다. 저희 단지는 지금 지하 오 층에서부터 지상 사십오 층까지로 형성이 되어 있는 두 개의 동으로 백일 동과 백이 동 이렇게 해서 총 삼백삼십육 가구로 형성이 되어 있는 단지이신 거고요.
방향이 남쪽 위주인가요? 방향이 어디죠?
저희는 지금 현재 삼백삼십육 가구 모든 타입들이 안방과 거실부는 정남향의 방향으로 해서 방향성 자체가 굉장히 좋은 이런 형태로 지금 현재 이루어져 있는 평면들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저희 아파트의 주차 대수는 일 점 사칠 대 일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너비라든가 깊이 자체가 지금 타사들에 대비되어서 굉장한 확장형을 가지고 있다는 게 장점적이기 때문에 한번 오셔서 저희 주차의 비율 자체라든가 즉 커뮤니티라든가 이런 것들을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광폭 주차장이 비율이 많다, 이 뜻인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너비 이 점 육, 깊이 오 점 이 미터로 굉장히 넓은 확장형의 주차 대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팀장님, 그러면 여기 우정더폴이죠.
네.
우정더폴 위치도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위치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지금 현재 태화교를 건너 중구가 시작되는 명륜로와 함께 강북로 그리고 지금 장충로를 사이를 두고요. 저희 반도유보라 펠라티움 그리고 유탑 센트럴을 끼고 있는 바로 옆자리 마제스타워 바로 뒤쪽 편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아시다시피 중구라는 곳이 지금 명륜동과 지금 장충로를 사이에 두고 원도심 속에 신도시가 형성이 되어 있는 만 이천 가구들에 대한 기대감들이 굉장히 좋으신데요. 그 속에 지금 있는 저희 우정 더폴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단지 내에 이런 맘스 스테이션을 비롯해서 지금 커뮤니티로서는 피트니스 센터라든가 지엑스룸, 골프 연습장, 그리고 저희는 지금 지하 사 층과 오 층에 개별 세대 창고가 주어진다는 거 굉장히 다들 부러워하십니다. 요즘 최근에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세대 창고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제공이 되느냐 안 되느냐들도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요. 저희 아파트 제공이 되시는 겁니다. 지하 사 층과 오 층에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고요.
아, 개별 지하 창고, 아, 세대 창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뭐 애완용품이라든가 지금 현재 계절 상품이라든가 이런 거 집안에 두시기가 좀 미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개별 세대 창고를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어린이집이라든가 지금 실버존이라든가 이런 저희들의 커뮤니티 시설들이 다 완비가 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 세대 관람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유니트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여기가 현관이죠.
네, 여기는 현관입니다.
그럼 우측에는 신발장.
지금 네, 신발장이고요.
네.
들어가시면 바로 팬트리 라인 나옵니다. 저희가 기본 제공으로 다 되는 것들이고요.
여기 그럼 우측에는 팬트리, 우측에 팬트리.
네.
이렇게 보면은 아, 크게 많이 넓지는 않는데 세대 창고가 있으니까 괜찮겠다, 그쵸?
네, 지하에 따로 세대 창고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기본적인 실내 생활용품들만 간단하게 넣으실 수 있는 팬트리 공간입니다.
아, 그렇게 해도 잔짐은 정리가 되니까, 그쵸?
네네.
네, 그럼 팬트리 맞은편이 욕실인가요?
옆이 욕실입니다.
아, 팬트리 옆에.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팬트리 옆에 욕실. 욕실이 어, 바닥은 네.
기본적으로 미끄럼 방지 타일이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저희가 지금 유상 옵션으로는 세라믹 욕조가 유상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기본으로 요즘에 다 많이들 하시니까요. 기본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비데가 유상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아, 비데 요거는 유상이고, 아, 나머지는 아, 기본으로.
네네. 나머지는 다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네.
어, 욕실 나오면은 여기 앞에 이제 방이 작은 방이 두 개 있는데 방 크기가 상당히 크다고 하니까 한번 볼게요.
네, 저희가 타 모델하우스랑 틀리게 좋은 점이 작은 방 두 개가 같은 사이즈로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
그럼 크기가
삼 미터에 삼 점 육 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오, 삼 점 육요? 삼 점 육이면 많이 큰 편이네요.
네네. 네, 많이 크게 나왔습니다.
아, 여기 거실인데, 어, 거실 요 우물천장 요거는 무상 제공인가요?
네, 우물천장은 지금 현재 무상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거실 옆에 주방인데요. 저 좌측편 보시면 냉장고, 냉장고장이 있고 우측편에는 요렇게 보시면 진열장이 있는데 요거는 지금 옵션이라고 하니까 옵션 선택하시면 이렇게 이쁘게 갖출 수 있는 거 맞죠, 과장님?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 안쪽으로 가면은 자, 판상형이죠. 판상형 장점이 거실의 창이랑 맞통풍. 어, 요거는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주방이 상당히 요즘 트렌디하게 밝게 되어 있습니다. 그 주방 옆으로 보시면은 여기는 다용도실. 요즘 트렌디하다는 사각 싱크볼이랑 거의 목수전. 아일랜드 식탁, 이건 무상 제공인 거죠.
네, 기-, 기본적으로 아일랜드 장은 무상인데요. 저희가 확장 기본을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요 콘센트 부분을 이렇게 설치를 다 해드립니다.
그러면 자, 안방 한번 볼게요.
네.
안방 보시면 안방 옆에 이렇게 베란다, 베란다 있고요. 베란다 위에는 어, 빨래 건조대가 있네요. 빨래 건조대 있고 방도 지금 많이 넓은 편이거든요.
네, 빨래 건조.
영상이 지금 다 안 담길 수도 있는데 안방 크기가 지금 상당히 넓고, 그리고 제가 아까 살짝 먼저 와서 봤는데 드레스룸이 좀 이쁘게 빠져 있어요.
굉장히 넓게 빠졌죠?
여기가 맞죠?
네네.
네.
그리고 창 또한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 욕실인데 부부 욕실이죠. 지금 부부 욕실 들어오면 딱 보시면 이제 샤워부스가 과장님 이거 상당히 크네요.
저희가 타 모델하우스보다 타일이 한 개 반 정도 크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니요, 아닙니다.
타일 작게 해가지고 개수가 많은 건 아니고. <laughs>
실제 들어가 보시면은 여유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체격이 크신 분들도 편하게 샤워하실 수 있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들어와 있고, 요 바닥 난방 들어오죠.
네, 기본적으로 난방은 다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여기 팔십사 에이 타입, 그러면 팔십사 비 타입.
네.
B 타입은 구조가 살짝 다르다고 들었는데, 네, 그럼 B 타입 한번 살짝 보러 가시죠.
네, 타워형으로 들어갑니다. 네, 살짝 보러 갈게요.
예. 좀 전까지 팔십사 에이 타입 보셨고요. 모델하우스 오시면 팔십사 에이 타입과 팔십사 비 타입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두 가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팔십사 비도 한번 보겠습니다. 팔십사 비 한번 들어오면은 현관은 똑같은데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있는데 다른 게 팬트리가 여기 왼쪽에 있네요. 들어오시면 여기 작은 방 하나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과장님, 여기 화장실이 다르죠?
네, 팔십사 에이와 팔십사 비의 이제 요 공용 욕실 차이점은 욕조가 없습니다. B타입은 욕조가 안방에 설치가 되고요. 공용 부분에서는 샤워부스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공용 욕실에 욕조가 없는 걸 원하시면 B타입 하시면 되고, 만약에 공용 욕실에 욕조가 있는 걸 원하시면 A타입 하시면 된다.
그렇죠. 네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네, 맞습니다.
네. 거실과 주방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타워형이네요.
네, 타워형이고요. 전체적으로 우드톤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따뜻한 느낌이 들어가는 B타입입니다.
아, 네, 그렇네요. 그리고 우측에는 지금
장식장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은 보시면 디귿자 주방인데 요즘 대면형 주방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거실이랑 주방이 따로 분리는 되어 있지만 여기서 뭐
마주보고 함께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렇게 대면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요즘 트렌드한, 요즘 인테리어 하니까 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네.
네, 그리고 주방 옆으로 가면은
세탁실과 대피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다용도실 지나서 옆에 대피실 이렇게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 보고 그러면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네네.
자, 안방 왔는데 여기도 똑같아요. 안방 크기가 많이 큰 편입니다. 작진 않아요. 어떤 현장 가면은 안방이 많이 답답한데 여기는 방이 상당히 넓고, 그리고 안방에 베란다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베란다 여기 나와 있거든요.
그쵸. 요즘에 베란다가 많이 빠진 아파트들이 많아, 많이 있어가지고 베란다 찾으시는 분들이 꼭 계세요.
베란다고.
베란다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오셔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하셨던 안방의 부부 욕실이 이렇게 있네요.
부부 욕실. 네네.
공용 욕실하고 안방 욕실 이렇게 생각하셔가지고 거기에서 A타입이냐 B타입이냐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네요.
그렇죠. 신혼부부들이 아마 부부 욕실에 욕조 들어가는 걸 굉장히 선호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정부 정책과 딱 막 딱 떨어지는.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옆에 살짝 봤는데 드레스룸이, 네, 드레스룸이 팔십사 타입 드레스룸 중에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손에 꼽힐 정도로 진짜 엄청 크네요.
굉장히 넓죠.
여기가 색깔도 상당히 이쁘게 나와 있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화장대, 이쪽으로 보시면 어, 걸 수 있고 전신 거울 이렇게 딱 있습니다.
똘똘한 한 채를 찾고 계시는가요? 저희 더폴 우정은 지금 현재 망설일 건 없다는 겁니다. 오억대 후반부터 시작을 하는 거고요. 지금 남구권의 이십오 평, 이십사 평을 누릴 수 있는 가격으로 저희는 중구 더폴 우정을 삼십삼 평과 삼십사 평을 선택할 수 있는 똘똘한 한 채를 찾으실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내가 계약을 하고 난 뒤에 계약의 조건에 대해서 정말 불안불안하시다고 하시면 계약 조건 안심 보장 증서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요. 뒤에 계약하는 사람들보다 더 못한 조건으로 계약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궁금증, 아니 불안해하셨던 분들은 지금 당장 서두르셔야 되는 겁니다. 지금 한정세대에 한해서는 부산 하얏트 호텔 연산점에 대한 숙박권도 제공이 되고 있고요. 저희 더폴 우정에 대해 관심이 있으시거나 궁금하셨다 이러시면 지금 이 번호로 꼭 연락 주시고 방문하시는 분에 한해서 가족 동반, 그리고 커플, 그리고 부부 동반들에 대해서는 저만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